<clears throat> 이거 맵 이름 뭐지? <clears throat> 템페스트인가? 아닌데 이 맵 이름 뭐지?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 맵은 한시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자동 boosting이거든요. 원래 수동으로 해줘야 되는데 알아서, 알아서 이미 잘 캐기 때문에 굳이 안 건드려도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두 번째 것도 자동 boosting. 여기서는 크게 건들 게 없어요. 이제 무슨 빌드 하지? 상대가 잘하는 친구거든요. 그냥 십이 앞마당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 맵은 캐논 러쉬를 못하거든요. 하고, 하려면은 상대방이 미네랄 뒤로 넘어가야 돼요. 이 맵 이름 뭐냐고. 기억이 안 난다고. 씨. 라캄인가? 자, 십이 앞마당 하고 마지막에 나온 드론으로 서치를 갑니다. 자, 그리고 좀 많이 때려줬죠? 이 맵은 타스타팅 하고 싶긴 한데 타스타팅 하면, 타스타팅 하면 게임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타스타팅 말고, 자, 여기서 상대방이 질럿이 열두 시로 바로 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육 링을 뽑을 필요가 없죠. 대각이기 때문에 사 링만 찍으면 됩니다. 앞마당이 이제 원질, 원질 내기 있고, 여기서는 사 링만 뽑아주고 가스 바로 해주세요.
자, 이제 다시 돌아가고요. 여기서는 맞춰서 드론만 뽑으면 돼요. 드론만. 자, 여기서 한시 앞마당 같은 경우 두 번째 것도 자동 부스팅 됩니다. 해주세요. 선 바로 찍고 링을 한번 뽑아줄게요. 여기서는. 왜냐면 probe로 지금 내가 링을, 링이 오나 안 오나 본 다음에 엄청 째고 있거든요, 이 친구가. 그리고 선발하고 레어덴을 하겠습니다. 스캔 없죠.
자, 여기서는 이제 미네랄당 드론 한 개씩 맞춰주고 바로 사업 누르고 갈 겁니다. 자, 미네랄은 항상 가스 넣을 것까지 세 개 합쳐서 아이고 갈 거예요. 대신에 후속이 나오면 갈 겁니다. 아까 아둔은 이제 지었죠? 그러니까 압박만 줘도 됩니다. 바로 가서 캐논 점사 빼주고 한번 빼주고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를 왜 이렇게 했냐면은 제가 리플레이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게임 시작했고 이게 라캄인가? 라캄이죠? 라캄이죠. 자, 일단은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라캄 한시는 맨 위에 거는 자동 boosting이기 때문에 건들 필요가 없어요. 여기 두 개랑 밑에, 밑에서 두 번째 거. 오케이?
근데 제가 빌드를 먹었죠. 대각 십이 합이기 때문에. 여기서 서치를 가고, 자, 십삼까지 드론 찍고, 여기서는 봐봐요. 내가 오버, 만약에 지금 가로 세로가 없는 걸 봤죠. 여기서는 한 번에 육 링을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무조건 일 링, 일 드론 더 뽑아도 돼요, 먼저. 상대가 뭐 구오 게이트, 이 게이트가 아닌 이상은 육 링을 바로 뽑을 필요 없고, 여기서 보면은 제가 원질 내긴 거 봤어요. 원질 렉. 지금 이 분 오십 초 이때 올라갔죠. 십구 렉이죠, 일명. 보세요. 원질, 원질 렉이죠. 이거를 보고 제가 보시면은 사 링만 찍고 가스하고 올드론 찍습니다. 자, 상대가 원질렉을 했을 때 이게 상대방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서 가스 짓고, 그쵸? 포지 짓고, 코어 짓고, 이제 이 가, 이게 테크가 엄청 빠른 빌드예요. 그래서 저는 테크를 따라가자 어차피 늦은 걸 알기 때문에, 자, 드론, 자, zealot 돌아가는 것도 봤고요. 여기서 그냥 사 링만 뽑고 올드론 찍은 다음에 오버 찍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여기서 자, 선발업을 찍은 이유를 말해주겠습니다. 선발업을 찍은 이유는 제가 그냥 일부러 지금 오버 다 빼놨죠. 어차피 이 테크 빠른 것도 알고 원, 원진 내긴 것도 알고, 대신에 얘가 꼬일 수도 있어요. zealot을 갑자기 확 찍어서 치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발하고 링을 한 번 더 미리 마, 그냥 뭐라고 해야 돼? 그냥 미리 맞춰놓은 거예요. 그냥. 왜냐면은 대각이고 얘가 probe를 계속 보고 있잖아요. 내가 저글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래서 얘가 캐논을 안 받고도 하는 토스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걸 노리기 위해서 선발업을 하고 링 한 번을 찍은 겁니다. 자, 보시면은 테크가 엄청 빠르죠? 봐, 이, 이 친구가 아마 가스하고 보시면은 봐, 손코어네요. 보면서 probe로 본 손코어를 박았죠. 테크가 엄청 빨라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lair, lair를 바로 가고 spire 가봤자 overlord는 다 찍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lair 바로 누르고 lair 가면서 구칠삼이든 바로, 바로 구칠삼이든 아니면 lair, lair den을 하든 이게 제일 좋습니다. 어차피 십이 합을 했고 초반에 제가 드론을 잘 눌러놨기 때문에 엄청 부유한 상황이에요. 나 여기서 안 때리길래 캐논이 없는 줄 알았어. 항상 자, 발업을 했을 때는 이거를 무조건 깨는 게 아니고 얘가 나왔을 때 빈틈을 노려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 저글링을 잘 활용해줘야 돼요. 쉽게 죽, 쉽게 죽지 말고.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자, 바로 corsair당 한 마리 히드라 뽑기, 아니, corsair당 히드라 두 개씩 뽑아주세요. 무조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는 미리 먼저 눌러놓고 수비부터 해줍니다.
자, 여기는 저는 오 해처리보다 업글이랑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 해처리 짓고 가스 지어요. 보시면은 여기서 overlord, 그러니까 자, 내가 lair den을 했을 때 overlord가 두 개 이상 찍히면 안 됩니다. 이 타이밍에 두 개 이상 찍힌 거, 찍힌 거 자체가 이 빌드를 하면 안 되는 빌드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업그레이드를 바로바로 눌러주기, 오버 속업 눌러주기. 왜냐, 오버 속업은 왜 바로 눌러주냐면은 내가 lair den을 했고 히드라 이제 상대방이 테크 느린 것도 알고 zealot 없는 거 알고 zealot도 없는 것도 알았고 피해가 컸기 때문에 히드라 웨이브라면 절대 못 막는 상황이에요. 대신에 변수는 뭐다? 다크, 다크 템플러. 다크 템플러가 나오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히드라 공격하기 전에는 오버 속업을 눌러준다. 자, 지금도 라, larva 막힌 것도 있긴 한데 지금 바로 업글 눌렀어요. 보자마자. 그 다음에 마당 가스 캐주면서 항상 내가 히드라 웨이브를 할 때는 미네랄당 한 개씩 드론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몇 덩이죠? 일곱, 일곱 마리죠. 일곱 덩이. 본진 아홉 덩인데 아홉 마리 붙여놨고, 마당도 이거는 뭐 거의 없는 거니까 일곱 덩이죠? 여덟 덩인데 두 개 더 뽑습니다. 아마 보세요. 더 뽑죠, 드론. 왜냐? 가스 넣을 것까지 해서 이제 뽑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격 타이밍 잡습니다. 원래 보통은 지금 딱 오버 속업이 되면 다 같이 가면 되는데 제가 이 친구가 피해, 피해를 입고 아둔 타이밍이 느린 걸 알았기 때문에 overlord는 굳이 안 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히드라 공업도 눌러줄 거예요. 여기서 자, 공업 눌러주고 항상 overlord 안 막히게 히드라, 히드라 웨이브. 자, 여기서도 굳이 달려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왜냐? 나는 오 해처리에서 히드라가 나오는 거고 이 친구는 zealot도 없고 하이템플러도 없기 때문에 조급할 필요가 없어요. 여유를 가지면서 천천히 사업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자, 사업 되면은 달려들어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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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빼주고, 이런 식으로 히드라 웨이브로 끝내는 타이밍을 알려드렸습니다.